함께 만드는 언론, 여긴 국민 라디오.
아, 그리고 음악도시를 그만두는 이 시점에 와서야 그 질문에, 왜 사는가라는 질문에 자신 있게 이제는 대답을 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그 대답은 우린 왜 사는가 하면 행복해지기 위해서라는 겁니다. 아, 뭐 자아 실현 이런 거창한 얘기 말고.
당신에게 받은 게 많습니다. 고 신해철님께 이 드라마를 바칩니다. 국민라디오 라디오 소설 신해철 그 사람 제십오 회 일상으로의 초대.
차 살 때 어디서 검색했어?
카넥트요.
차 살 때 어디서 견적 냈어? 차 살 때 어디서 할인받았어?
카넥트요. 카넥트요. 카넥트 모르세요? 구글 플레이 스토어나 애플 앱스토어에서 다운받은 앱이요.
차량 제원 이미지 검색부터 결제 조건에 따른 견적 비교를 한 방에 차 살 때 찾는 앱 카넥트를 지금 다운받으세요. 자동차의 모든 것 카넥트.
넥트 넥트 카넥트.
안녕하세요, 전창걸입니다. 술 마신 다음 날 새싹땅콩차 한 스푼을 뜨거운 물 일 리터에 우려서 마셔보세요. 한 삼십 분 지나면 아, 내가 어제 과음한 사람이 맞나 의심이 들 정도로 숙취 해소에 도움이 됩니다. 첫 번째 제품 가격에 부담 느끼시는 분들 계셔서 이번에 포장 비용을 줄이고 부담도 줄인 새싹땅콩차를 새롭게 출시합니다. 인터넷 다음에서 새싹땅콩차를 검색하시고 전창걸닷컴으로 오세요. 전화문의는 공칠공 팔육삼오 일이팔팔, 공칠공 팔육삼오 일이팔팔로 전화 주시면 되고요. 인터넷 판매는 언제든지 전화 문의는 업무 시간에 해주시기 바랍니다. 왜 너만 멀쩡해? 하던 대로 돼! 똑같이 삼 차를 달렸어. 삼겹살에 소주로 시작하고 호프로 이 차 가고 마지막 포장마차까지. 다들 정신을 못 차리는데 왜 너만 멀쩡한 거야? 하던 대로 돼!
결혼을 연애의 완성으로 보는 사람들이 많다. 이게 불행의 씨앗이다. 결혼도 연애의 과정일 뿐이고 연애는 끝까지 가는 것이다. 결혼 생활이라는 게 호적에 서로 올려서 결혼이 돼 있는 상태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다. 양쪽이 계속 손을 붙잡고 물에서 같이 헤엄치며 살겠다고 허우적거리는 것. 만약 허우적거리는 이 에너지를 발생시키지 않으면 사람이 죽듯이 결혼 생활도 죽는 것이다.
두 사람은 결혼하기로 합니다.
아버지, 어머니,
그래. 갑자기 집에 찾아온 이유가 뭐냐?
돈 끌어온 것 같지는 않고 말이야. <laughs>
저 결혼합니다.
에, 뭐, 뭐야?
아, 아이, 정말이니? 우리 해철이가 결혼하는 거 맞아?
그런데 어째 수상하구만. 뭔가 할 얘기가 더 있는 모양이지.
아, 유학 갔다 오자마자 결혼 발표라니. 혹시 금발이거나 피부색이 다르거나 뭐 그런 여자니?
아니요, 그건 아니고요. 한국 여자입니다.
아휴, 그러면 됐다. 더 바랄 게 뭐 있니?
근데 병이 있어요. 암 치료 받았고요. 재발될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면 뭐 어떠냐? 장가갈 생각 없는 우리 해철이 구원해주는데. 병이야 뭐 고치면 되지 뭐.
아니, 그, 그래도 보시지도 않고 이렇게 덥석 허락하시는 건,
경과 보고 결혼할 생각 마라. 너 그거 도리가 아니다.
이렇게 눈 감고 허락하셔도 돼요?
아니다. 행여 내가 반대했다가 우리 아들 평생 혼자 살까봐 걱정된다.
이번엔 원희의 집으로 갑니다. 여기는 차 안, 원희와 해철이 함께 있습니다.
우리 아버지 나 예순에 낳았어요.
와, 이쁨 많이 받았겠네. 완전 난코스인데 그거?
한국적인 아주 지독히 가부장적인 분이에요. 아홉 살 때 일본 오셔서 자수성가하셨고요.
아, 이 사람 계속 겁주네 정말. 어?
우리 아빠 되게 터프해요. 잘못하면 맞을 수 있어요. 결혼 이야기 자제하세요. 알아서 잘 판단하실 거예요.
그거 원희야, 내가 그건 알아서 할게.
해철 뇌에 스치듯 지나간 한 단어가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마초.
오빠, 저기 소파에 앉으신 분이 아빠셔요. 오빠, 왜 신발장에서 무릎을 꿇어요?
어르신! 큰절 받으십시오!
하지 마요. 왜 이래요?
결혼 허락 받으러 왔습니다. 승낙은 아무 때나 하셔도 됩니다. 나중이든 언제든. 근데 장난치러 온 거 아닙니다. 진심으로 따님에게 프로포즈하러 왔습니다.
그녀의 아버지는 뭐라고 했을까요? 한참 지켜만 봤습니다. 그러더니
자네 성이 신씨라고 했나?
예. 예.
막내 딸이니까 멀리 두고는 못 살겠다. 근처에 가까이 두고 살아라.
두 사람이 술상에서 주고받은 말.
우리 딸 원희는 여덟 살 때까지 혼자 먹어본 적이 없다. 무릎에 앉혀서 밥을 먹여 길렀어. 네가 그걸 알아야 한다.
저 어르신, 아니 저 장인어른, 그런데 어떻게 저한테 오 분 만에 딸을 내주셨습니까? 한편으로 보면 저는 대학 중퇴인데요. 집도 없고 돈도 없고 앞날도 불투명하고. 제가 장인어른 따님에게 이렇게 프로포즈했습니다. 오빠가 음악하다가 힘들어지면 네가 먹여 살려라 이렇게요. 그런 전데요. 속은 기분 안 드십니까?
자네 나이 서른다섯이라 하지 않았나? 서른다섯이 무슨 돈이 있으며 집이 있겠나? 모든 사람은 맨손에서 시작하는 게지. 예순쯤 돼야 돈이 좀 있게 되네.
두 사람은 곧바로 결혼하기로 합니다. 그러나 그녀는 여전히 면역력을 회복하지 못했습니다. 신혼여행에서 돌아오는 길, 공항에서
어, 원희야, 원희야! 아, 쓰러지면 어떡해. 원희야!
지방 공연을 가는 남편을 배웅하기 위해 현관까지 따라 나갔는데
아,
아, 원희야, 그러니까 나오지 말라 그랬잖아.
아, 미안해요.
아, 아, 이런, 턱이 까졌네. 병원 가자, 빨리.
괜찮아요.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침대에 데려가줘요.
면역력이 완전히 회복되지 않은 상태에서 시작한 신혼생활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그렇게 사 년이 지났습니다. 방사선 치료 때문에 혹시 임신을 못하게 되거나 아이를 갖더라도 문제가 생기는 건 아닌지 걱정이 많았던 부부. 의사의 판정으로 임신해도 좋겠다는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한 달 후 아이가 생깁니다.
아니, 아버님, 왜 술을 안주 없이 드세요? 속 버리세요.
고맙다.
아, 아버님, 지금 우시는 거예요?
원희야, 고맙다. 정말 고맙다.
왜요?
내 아픈 며느리한테 이 손자를 보고 싶다라는 마음을 차마 표현할 수 없어서 그건 속으로만 사귀어야 했는데 우리 며느리가 아이를 가졌다고 하니까 내 만감이 교차하는구나.
아기의 탄생은 나의 모든 정신적 번뇌를 씻어냈다. 무한궤도로 대학가요제에서 대상을 수상하고 나서 바로 솔로로 데뷔했는데 모든 차트에서 일 위를 했다. 그땐 버스를 타고 다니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가 없었다. 길에서 마주치는 사람들 중 나를 비난하는 사람과 반대로 나를 치켜 세워주는 사람도 있었는데 이런 반응을 오 분 간격으로 지속적으로 들었다. 나를 비난하는 사람에게 찾아가 대꾸도 했다. 하지만 그 왔다 갔다 하는 온도차를 견디기 힘들었다. 그래서 결국 정신과 치료를 받기 시작했다. 스무 살 무렵부터 시작한 심리치료를 이십 년 이상 받았다. 그런데 다행히 기적처럼 딸아이가 태어나면서 모든 걸 극복할 수 있었다. 나의 첫 딸은 하늘의 선물이었다.
우리 와이프는 성격이 되게 밝아요. 수술대 위에서 V자 그리고 들어가고 그랬어요. 첫 수술에서도. 근데 지난번 수술할 때는 병원에서 제가 정장을 입고 있었거든요.
음.
넥타이까지 전부 다. 왜 불편하게 옷을 그렇게 입고 계시냐 그래서 제가 그냥 무심결에 마지막일지 모르잖아 그랬더니 그 어르신들이 얘기하는 즐거우려는 말이 씨가 되는 막
음.
네.
그러니까요.
이런 것까지 포함해서 너무 당황을 하는 거예요.
예. 음.
그래서 아, 우리는 이걸 되게 일상적으로 받아들이고 익숙한 느낌으로 싸운다라는 느낌인데 아, 낯설어 할 수가 있겠구나 이 느낌을.
음. 음. 음.
그런데 제가 정장을 입고 타이까지 다 갖춘 상태에서 수술대에서 인사를 하는 거는 만에 하나 무슨 일이 생긴다라면 내가 지금까지 살던 내 사는 모든 방식을 바꿔서라도 아이들을 내가 챙기고 내 임무를 다 하겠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거고, 나중에 병실로 돌아가서 추리닝으로 갈아입더라도 그 상황에서 허두릅하게 입고 있기는 싫은 거죠.
음.
뭐 그런 건데 딴 얘기했잖아.
수술대 위에서 남편이 그런 마음, 그런 결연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걸 알게 되잖아요.
네.
그때 그 느낌은 어떨까요? 또 아내의 느낌.
미안하죠.
음.
그냥 일부러 그런 건 아니지만 또 이렇게 마음을 불편하게 한 것 같고 막 이렇게 결의가 막 보이니까요.
네. 음.
<laughs> 저보다.
그러니까, 네, 네.
저야 들어가서 그냥 의식을 잠깐 잃었다가 다시 돌아오면 되는데, 예, 그래서 굉장히 좀 미안했어요.
네. 음.
음.
하, 참. 네. 들어가면서 V자를 그리셨다고요? 처음 수술에서도?
네, 역시 막내 아들이니까 예, 좀 안심을 시켜놓고
정말. 네, 네. 마음 편하게 해놓고 들어가죠.
제가 무서워할까 봐 그런 거예요.
<laughs> 갔다 올게요, 뭐 이런.
아, 네.
<laughs>
이천십 년의 일, 여기는 병원.
하, 원희야, 몇 시라고 하냐? 식사는 했어?
방금. 그런데 오늘 행사 있어? 왜 검은색 정장이야?
손 좀 줘봐. 아이, 손이 차네.
아, 당신 손은 뜨겁네. 왜 그래? 맥박이 느껴질 정도야. 오늘 스케줄은 없고? 아, 근데 넥타이까지 맸어. 나 때문에?
이 모습이 네가 나를 보는 마지막 모습일 수도 있으니까 막 입을 수는 없잖아. 걱정하지 마, 뭐든.
고마워. 잠깐 눈 붙이고 나올 거야. 만약 뜻대로 되지 못한다면 잘 부탁해요.
신해철 그 사람. 지금까지 연기와 해설의 보이스비 그네셔스, 극본 김용민, 연출 임대웅, 제작 미디어협동조합 국민라디오였습니다. 이 시간 라디오 소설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오전 열한 시 사십 분 국민라디오를 통해 처음 접하실 수 있으며 팟캐스트 포털 팟빵을 통해서 다시 들으실 수 있습니다. 국민라디오 라디오 소설 오늘 순서를 모두 마칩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국민라디오 지지하는 네 가지 방법 아시나요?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국민라디오를 보다 많은 이들에게 전할 수 있는 가장 손쉬운 방법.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잊지 마세요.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국민 라디오.